여러 장의 사진을 포토샵에서 불러 드렸는데요. 사진을 찍고 임의로 파일 이름을 변경하지 않으면 스마트폰이나 디카는
3시입니다.
저 나름의 방식으로 파일 이름을 정하는데요. 앞에 이 8자리 숫자가 찍은 연도와 달과 날을 나타냅니다. 즉 2018년 8월 17일에 찍은 겁니다. 자, 여러 장의 사진을 이렇게 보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요. 이거를 뭐가 뭔지 알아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개 한 마리가 보이는데요. 사람으로 치면은 몸매가 아주 잘 빠졌습니다. 이 앞다리, 아우, 다리가 길고요. 뒷다리도 몸에 비해서 다리가 긴 개인데요. 네 다리가 늘씬하게 잘 빠졌습니다. 한여름에 피는 꽃인데요. 나무 수국 또는 목수국이라고 합니다. 말했던 개를 강조하려고 지금 윤곽을 준 겁니다. 준 거고요. 이거는 나무 수국 또는 목수국. 이거는 개인데요. 지금 개가 밟고 있는 땅은 맨 땅입니다. 그리고 말입니다. 지금 여기 장독대 앞에 어떤 식물이 있는데요. 원줄기고 따라서 잎이 마치 부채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화면을 여기 지금 꽃이 핀 게 있는데요. 여기 지금 꽃이 핀 것보다 여기가 지금 핀 꽃이 보이잖아요. 이게 범부채입니다. 범부채고, 이게 지금 범부채에 가려서 장독대가 다 보이지 않고요. 장독대 뒤에 이 나무는 생강나무 또는 새앙나무인데 왜 그런 이름이 붙었나 하면은 생강을 새앙이라고 합니다.
이 나무의 어린 가지 또는 잎을 따서 냄새를 맡으면 영락없이 우리가 그 생강 냄새 납니다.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? 이것도 역시 좀 전에 그 개가 표정이 좀 뭔가 표정이 재밌는데요. 이게 지금 개의 알턱을 밑에서 보고 뭔가 약간은 못마땅한, 아니면 또 뭔가 깊이 생각하는 그런 표정인데요. 그러고 보니 이 개가 성격이 꽤 진득한 것 같아요. 첫 번 사진, 두 번 사진, 이 세 번째 사진까지 올 때 발을 땅에 붙이고 움직이지 않은 것 같고요. 물론 또 이렇게 연출하기까지는 내가 또 사진을 잽싸게 잘 찍은 것 같기도 합니다. 이번에는 개의 키는 목을 빼고 발끝에서부터 등의 높이인데요. 여기가 이렇게 몸통이고, 몸통에 비해서 다리가 아주 늘씬늘씬하게 잘 빠진 개가 분명해요. 자, 이번에 그 마당에서 자세를 잡고 존재를 드러내던 개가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요. 개 앞에 구부정하게 쓰러진 이건 풀이고요. 달맞이 꽃입니다. 이것도 달맞이 꽃이고요. 여기가 이렇게 비당 좌측면이고요. 이 나무가 오른쪽 단풍나무, 빠끔하게 보이는 게 왼쪽 단풍나무이고요. 이 나무가 제법 귀한 나무인데 이게 백당나무, 이쪽에 있는 건 엄나무입니다. 다음 사진 넘어가고요. 좀 전에 거긴데 지금 이거는 이 나무는 꼴은 이래도 보아하니 이 나무가 감나무예요. 감나무. 여기에 이 사진을 찍은 날짜가 그렇네요. 오후 4시, 오후 4시쯤이니까 지금 여기에 어떤 식물의 열매가 깍지가 벌어지고 그 속에 종자까지 드러났는데요. 까맣게 종자가 보이는데 지금 이게 범부채 종자입니다. 이쪽은 감나무이고요. 또 다음 사진입니다. 그 사진에서 찍은 나의 위치는 바뀌지 않고 여기서 바뀐 거는 이 개의 얼굴만 바뀌었습니다. 머리만 바뀌었네. 이제 위치가 바뀌었고 여기가 비해당 오르내리는 산길입니다. 아, 역시 뭔가 이 개가 뭔가를 지금 냄새를 맡고 조심스럽게 포착하는 그런 것 같고요. 여기는 다시 좀 전에 뭔가 경기를 하다가 별거 아닌 걸 감지해서 조금 마음을 놓은 그런 상태고요. 여기는 아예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요. 나와의 거리는 조금 벌어져 있고요. 멋져요, 멋져. 야가 있는 위치가 지금 여기서 감이 안 잡히는데요. 야가 있는 위치가 감이 안 잡히는데 이 앞에 이거는 원추리고요. 여기 범부채도 보이고 이쪽에 누리장나무도 보이고 이쪽이 다 누리장나무. 다음 사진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어디에 있는지. 여기도 이 녀석이 또 느긋하게 나를 안 보는 척 하면서 보는 그런 상황이고요. 여기도 지금 아마 뒷텃밭 같습니다. 마당은 아니고요. 분명히 뒷텃밭 같고요. 또 다음 사진. 정말 이 표정이 이 개가 지을 수 있는 가장 행복한 표정입니다. 사람으로 치면 눈웃음도 짓고요. 분명히 사람으로 치면 요즘 눈웃음을 짓고 혀를 이렇게 쭉 늘어뜨리고 입꼬리가 이만큼 올라갔고, 아, 멋진 개네요. 자, 또 다시 표정이 좀 점잖아졌고요.
자, 여기서부터 그 개가 완전히 다른 면을 보여주는데요. 이거 같은 날 찍은 게 아닙니다. 좀 전까지는 이 나무 수국이 꽃이 활짝 핀 8월달이었고요. 9월 어느 날 이 개가, 이거는요 차광막인데 마당에 지금 여기 가장자리에 쇠뜨기가 많이 돋은 게 있는데 이 쇠뜨기를 일일이 뽑기 싫어가지고 이 차광막을 한여름 동안 마당에 덮어놓으면 쇠뜨기가 사람으로 치면 질식사합니다. 그런 용도로 쓰는 차광막 위에, 얘는 누가 봐도 개잖아요. 근데 이건 뭐예요, 이거? 다음 사진 넘어갑니다. 이제 이 동물이 뭔지 나타났죠? 너구리 눈 좀 보세요. 이거 완전히 마치 살아있는 것 같지만 얘는 지금 죽었는데요. 얘를 죽인 동물이 바로 얘입니다. 죽인 동물의 눈이고요. 이거는 죽은 동물의 눈. 이 밑에 붉게 이렇게 표시한 거, 이 죽은 동물의 눈이 마치 살아있는 것 같고요. 이걸 죽인 이 동물의 눈은 마치 지그시 감고 죽은 것 같은데, 이게 보기는요 착하고 순한 것 같은데 사냥에 대해서는 대단한 맹견입니다. 내가 구경하니까 이 개가 지가 사냥한 이 너구리를 이제 여기가 단풍나무 사이로 옮겼습니다. 여기가 그늘이거든요. 이제 여기서 서서히 얘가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. 이 개가 이런 털이 많은 동물을 잡으면은 일단은 지가 먹기 위해서는 털부터 뽑습니다. 이 털을 뽑고 그 다음에 피부 가죽, 너구리의 가죽을 찢고 그 속에 가장 연한 내장이 있는 그 부위부터 먹어치웁니다. 지금 먹기 위해서 털을 뽑는 과정이고요. 이제 이 동물의 눈이 이미 죽은 동물이지만 이 들개, 달리 늑대의 본성을 지닌 이 개가 서서히 이제 먹을 준비를 하니까 이 동물은 이제 완전히 죽은 동물같이 보이죠.
이 개 이름을 얘기하지 않았는데요. 이제 이 개 이름을 말하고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개는 칠봉이입니다. 나와 만날 때는 하늘에서 떨어졌고요. 그래서 하늘에서 떨어진 강아지라고 내가 이 개에 대한 맨 첫 이야기를 했고, 지금 이 개의 3세에 해당하는 사람으로 치면 이 개의 손자뻘인 구봉이와 나는 함께하고 있고요. 이제 이 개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사진을 볼 때마다 정말 나에게는 멋진 개일 수밖에 없습니다.